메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자들의 화장의 중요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자들은 거의 다 화, 화장을 거의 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은 화장의 중요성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일단은 그림 잘, 여러분들은 그림 엄청 잘 그리시잖아요, 저보다. 그러니까 엄청 잘 하실 텐데 저는 진짜 그림이 똥이라서 이렇게 그렸고요. 이렇게 손도 지금 다 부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붓진 않았는데 지금 손이 엄청 부었거든요. 그래갖고 그리고 요즘에 말투도 약간 좀 꼬이고 이 안에 침이 약간 좀 많이 고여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이 사람을 어, 아이라인을 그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런 펜입니다. 이런 펜. 펜. 이런 펜, 펜. 일단 눈 꼬리부터 서서히 그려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은 벌써부터 차이가 나죠. 눈이 커지는 게. 어, 그 아이라인 문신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아이라인 문신까지 해주시면은 어, 괜찮아요. 저는 아이라인 문신 안 하니까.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이렇게 그려주시고 반대쪽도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줬는데요. 아까보다는 차이가 훨씬 많이 나지 않나요? 아까보다는 차이가 많이 나죠. 이게, 이게 눈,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요 눈하고 요 눈하고 차이가 조금 있죠. 이 눈이 더 커 보이죠? 이 눈이 좀 작, 좀 더 작고. 이렇게 이유가 제가 그리고 왔잖아요. 이 한쪽 왼, 오른쪽 눈을. 근데 이걸 제가 좀 맞지 않게 그려갖고, 근데 이따가 좀 더 덧붙이면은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티비 소리가 너무 좀 커가지고 저희 집에 오늘 일요일이니까 아빠 엄마 타셔서 코 맹맹 소리도 지금 요즘에 코가 너무 많이 약해서 일단은 그리고 이따가 비비를 발라줄게요. 그냥 색연필은 번지지가 않, 않으니까 않으니까 응. 파스텔이 여기 있구나. 파스텔? 파스텔? 파스텔. 엄마, 엄마. 근데 이런 거 막 지저분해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좀 이따가. 어, 저는 노란색 파스텔 꺼내줘야 되는데, 근데 제가 지금 씻고 왔거든요, 방금. 그래갖고 이렇게 대충 해줄게요. 씨. 휴지 가져올게요. 뿅. 네, 휴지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휴지도 필요할 것 같네요. 콧대 높아 보이게 할 거예요. 좀 이따가 비비 발라주고. 비비 발라주면 어느 정도 피부색이 나긴 나오거든요. 아까는 하얀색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덧붙여주려고 하얀색 색연필. 하얀색 색연필을, 아니, 하얀색이 아니라 이런 걸로 약간 좀 이렇게 해주세요. 차이 안 나게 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약간 이거를 티가 안 나게 손에 이렇게 비벼주셔야 돼요. 그러면 손에도 안 묻고, 안 묻죠? 이제 좀 화면이 밝아졌죠? 제가 원래 이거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너무 이렇게 하면은 이거 끄면은 이렇게 될까봐 일부러 제가 이렇게 조명을 안 켰거든요. 조명 켜고 싶은데 켤까요? 그냥 끌게요. 끌, 끌래. 네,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눈을 좀 돋보인단 말이에요. 눈이 돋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렌즈를 떠, 껴줄게요. 렌즈. 렌즈는 자기가 원하는 색으로. 어머! 죄송합니다. 네, 자기가 원하는 색 렌즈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기가 원하는 색. 저는 보라색으로 할게요. 평소에 제가 좀 보라색을 많이 쓰더라고요. 보라색을. 여기 눈동자는 진하게, 바깥은 연하게. 그게 제 눈 그리는 거 노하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확실히 좀 렌즈 낀 게 차이가 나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상한 약간 만화 눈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따가 줄을 그어줘요. 좀 더 돋보이기 위해서. 할까? 뭐랄까? 그냥 이렇게 해서 해주고요. 좀 이따 아이섀도우도 해야 되는데 아이섀도우는 아이섀도우래. <laughs> 아이섀도우는 색연필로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이것도 생각, 아니 색연필이라서. 네, 이렇게 했고요. 뿅 할 뻔했어요. 뿅. 뿅. 그리고 이제 어, 음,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아, 콧대. 콧대를 좀 눕혀줄게요. 이거 제가 지금 연필이 이 연필밖에 없어서 이 연필로 사용할게요. 짠, 잠깐만요. 연필을 좀 갖고 왔어요. 연필이 좀 부족하지가 않아서 콧대를 이렇게 눕혀줄게요. 눕혀주면은 아까보다 차이 나죠? 이게 바로 여자들의 화장인데요. 아까 쌩얼보다 진짜 오히려 완전 쌩얼보다 완전 대박이에요. 그다음에 립스틱을 해줄 거예요. 아이섀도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생, 아, 색연필이, 생, 색연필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는 눈알 색, 눈 색깔과 어울리게 해야 돼요. 눈알 색과 어울리는 색깔이 저는 빨강색? 아니, 핑크색? 근데 핑크색이 이 색이거든요. 근데 영상으로 봤을 때는 핑크색이 되게 이뻐 보이잖아요. 근데 눈으로 봤을 때도 이뻐 보이는데 이 색연필 안의 색깔은 그렇게 이쁘지 않아요. 영상으로 봤을 때는 좀 예쁘긴 한데 예쁘지 않아요. 네, 이렇게 해줬고요. 섀도우. 아, 섀도우라 그래요? 그래서 아이섀도우의 줄임말인데 제가 요즘에 줄임말을 너무 많이 써요. 근데 보시면 아이섀도우를, 아이섀도우를 그리실 때 보시면은 이게 여기가 여기 꼬리보다, 아, 여기 꼬리보다 여기 꼬리가 더 많이 나와 있어요. 보세요. 보시면은 여기 꼬리가 여기 꼬리보다 좀 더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저는 더 꼬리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좀 더 꼬리를 그려줄 건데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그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저는 비스듬히 그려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안 그러면 약간 망칠 것 같아서. 네, 이렇게 둘 다 꼬리를 그려줬습니다. 근데 이게 좀 더 이렇게 삐져나왔잖아요. 얘는 이렇게 더 늘릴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더 늘리면 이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얘를 한번 쟤처럼 오른쪽 눈처럼 해주면 돼요. 근데 제가 애교살을 또 만들었다가 애교살이 다크서클이 돼버려갖고 만들려고 하는데 애교살을 만들면은 눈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다크서클처럼 뭘까 안 만들었는데 이따가 비비를 터치를 해줘야겠어. 비비를 터치를 해주면은 될 것 같은데 그 잡티 없애는 거 그걸로 막 칠하다가는 완전 똥색이 되거든요. 보시면은 여기가 좀 똥색이 됐어요. 그래서 사인펜으로 덧칠해줄게요. 사인펜, 사인펜 나오거든요. 됐다. 이렇게 티 안 나게, 이렇게 티 안 나게, 티 안 나게 좀 더 칠해줄게요. 티 안 나게 하려면은 이렇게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다 티 안 나게 하려면은, 근데 거의 다 화장에서는 그거 있잖아요. 없애는 거, 잡티 없애는 거. 근데 지금 여기는 없어갖고 일단은 그리고 립스틱을 또 발라줄게요. 립스틱. 이 펜은 제가 따로 어디서 구입한 게 아니라 보시면은 제가 옛날에 꿈이 메이크업 아티스트여갖고 요거를 구매했었어요. 요거 메이크업 다이어리를 구매했었는데 이게 정가, 정가가 아니라 가격은 그렇게 많이 비쌌어갖고 엄마가 사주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주셔갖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또 다른 색이 아니라 그 이게 있어요. 반짝이가, 반짝이가 있고 다른 색이 있고요. 아, 있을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는 그리고 안에는 이게 또 있어요. 또 있는데 이게 제가 옛날에 이거를 한번 붙여봤었어요. 재미로. 그때도 제가 사 학년이었는데 지금도 사 학년이지만은 어, 사 학년이지만은 이렇게 약간 재미로 이렇게 붙여봤어요. 근데 꽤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집에서만 어, 사 학년이니까 학교에서는 창피할까봐 집에서만 붙이고 다녔는데 꽤 이쁘더라고요. 그래갖고 집에서 하루만 붙이고 다녔는데도 창피하더라고요, 가족한테. 그래갖고 뗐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약간 이쁘네요. 진짜 매니큐어 같아. 네, 그럼 이거는 지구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것 같지만, 불편할 것 같지만 그래도 저는 네, 이렇게 두 개 다 붙여봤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진짜 손톱 같아요. 제가 붙인 거. 아, 언제 꼬꾸라냐. 근데 다른 색도 있고 지금 색들이 많고 붓도 있어요. 좋다. 그거 다 써야 되겠다. 미니어처 할 때. 저 요즘에 파스텔 어, 그 붓 할 거 없어서 요즘에 손에 많이 묻고 그랬는데 득템입니다. 득템입니다. 득템. 득템. 제가 이것보다